이재명 대통령의 천재성, 대한국민이 열광하고 전세계가 놀라고 있는 국무회의에도 숨어 있었습니다.
어떤 정부도 최고 권력기관에서 회의를 할 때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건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
그 어느 나라에서도 그런 적은 없어요.
정말 대범한 결정이에요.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되든지 과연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모든 부처는 자기 부처부터 챙기죠.
그쵸.
당연하죠. 근데 모든 부처는 존재 목적 자체가 다른 부처와 충돌하는 경우가 자주 있어요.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공공성의 출발은 공개성인데, 공개성인데, 예, 모든 공공성은 공개성에 기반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런 얘기 항상 해오셨죠. 예. 음.
공공성을 공개하지 않는 집단은 항상 친밀성을 파고들어서 파괴합니다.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렇지.
여기서 뇌물도 생기고 계파도 생기고.
<laughs> 예. 예.
근데 자기 부처 일만 열심히 하면 문제가 해결이 됐으면 좋겠는데 안 되잖아요. 이 충돌이 통합적으로 해결이 안 돼요. 그리고 바로 그 틈을 노려가지고 로비를 하거나 뇌물이 들어가거나 라인을 타고 들어가거나, 그래서 우리 공동체에 제일 좋은 안이 아니라 특정 기업이나 특정 세력이나 특정인에게 유리한 결정이 만들어지곤 하죠. 우린 몰라요. 그런데도.
네.
그걸 걸러내야 되는 데가 저 국무회의인 거예요. 그런 충돌 갈등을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통합적으로 해결할 유일한 권위와 권한을 가진 것이 저 국무회의인 거예요.
음.
저게 장차관들 다 모여있고 대통령도 있으니까.
네.
그래서 장관이지만 국무위원이라고 따로 하는 거예요. 부처를 넘어서 국정 전반으로, 전반에 대해 국무위원으로서 통합적으로 국정을 함께 도모하라. 국무위원인 겁니다. 그래서.